전국 족구를 사랑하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자 일요일 파워 정모입니다. 자, 조동철 군 대 박건민 군 한판 대결 있겠습니다. 십오 점 단세트.
오케이.
아, 받았어요. 정태섭 헤딩 삼 단 남병호 넘겼네요. 김상훈 회장님.
좋다.
아, 발코! 아, 터치아웃. 선취점 얻는 박건민 팀. 발코 공격 성공하는 박건민 선수. 자, 일 번 서브. 자, 조동철 연타. 아, 못 받았네요. 자, 일 일, 일 대 일. 정태섭 서브. 아웃이죠. 이 대 일. 자, 김상호 선수 좀 머네요. 안축 발 됐죠? 정태섭. 자, 가운데 좋아요. 비볐죠? 멀어요. 드라이브 헤딩 내렸죠? 안, 아, 김상호 선수 좋아요. 잘 잡았죠? 에이, 꺾었죠? 꺾어차기 성공. 이 대 이. 자, 이 번 김상군 헤딩 서브. 서브 남병우. 아, 속공 성공하네요. 자, 삼 대 이. 자, 이 번 원광현 선수 서브. 좀 멀어요. 자, 발코 가나요? 발코 헤딩. 아, 터치아웃. 삼 대 삼. 자, 박건민 선수 서브. 자, 무회전 스파이크 서브죠? 약간 먹었네요, 회전이요. 아, 점수죠? 자, 사 대 삼. 한 점 앞서는 조동철 팀. 자, 조동철 서브. 안축 헤딩. 어, 좋아요. 아, 걸리네. 오버타임. 자, 오 대 삼. 두 점 앞서는 조동철 팀. 조동철 서브. 아, 걸리네요. 오 대 사. 사 번 김상호 선수 서브. 남병호 좋아요. 좀 멀죠? A 됐어요. 왼발. 자, 붙었어요. 코발 백. 아, 백발코 먹히죠? 오 대 오 동점.
김상호 선수 서브. 엄광현 리시브 좋아요. 좀 멀죠? 에이! 꺾었죠? 아, 자, 육 대 오 한 점 앞서는 조동철 팀. 자, 사 번 남병우 서브. 발코! 아, 넘나요? 아, 발 댔어요? 밟았죠? 직접? 아, 점수네요. 자, 육 대 육. 박종석 서브. 자, 남병우. 조금 멀어요. 백각. 아, 너무 찍었죠? 바운드가 컸어요. 안축! 아, 가운데 뚫었네요. 역전 칠 대 육. 박종석 서브. 조동철 연타네요. 자, 잘 줬죠? 안축 섰어요. 어, 좋죠? 백가나요? 아, 오버타임이네요. 팔 대 육 아깝습니다. 네트 걸렸어요. 자, 박종석 서브. 좀 멀어요. 붙이나요? 좀 멀죠? 오픈. 네트 맞고. 아, 넘어갔네요. 어, 발등으로 잘 넘겼어요. 아, A 점수 팔 대 칠. 자, 일 번 서브 정태석 서브 헤딩. 아, 점수 밀어넣기 성공. 자, 구 대 칠. 자, 김상근 회장 서브, 안쪽 서브 헤딩. 자, 붙었어요. 자, 비볐죠? 아, 비볐어요. 자, 구 대 팔. 한 점 만에. 자, 엄광현 서브, 안쪽 서브. 자, 붙이나요? 일단 좋아요. 발코! 백발코! 받았죠? 자, 남병우. 아, 못 붙였어요. 연타. 아, 연타 먹히죠? 구 대 구 동점. 자, 엄광현 선수 서브. 좋아요. 백 가나요? 가운데로. 아, 발코. 발코 C 공격 성공하네요. 십 대 구. 자, 삼 번 박건민 서브. 자, 스파이크 서브. 아, 무회전이죠?
맞다, 넘었다.
직접 가야 돼요. 직접 비볐죠? 아, 투바운드. 텐텐.
아, 리시브 좋아요. 좋죠? 비볐어요? 아, 점수죠? 밀어넣기. 십일 대 십. 십일 대 십. 자, 홍강현. 조동철 좋아요. 아, 밀어넣기 되네요. 십일 대 십일. 자, 남병호 서브. 잡죠? 어, 좋아, 리시브. 백공격 성공. 자, 십이 대 십일. 한 점 앞서요. 자, 이 번 서브. 김상문 회장 서브. 서브. 아, 못 붙였죠? 멀어요. 자, 공은 뒤에서 왔어요. 헤딩, 리시브 좋죠? 오픈이네요. 꺾었죠? 꺾어차기. 살렸네요. 참 멀어요. 센터 공격. 아, 연타 먹히죠? 동점 다시 십이 대 십이. 직, 직접, 직접 가나요? 아, 나가네요. 자, 아웃. 자, 십삼 대 십이. 역전하는 조동철 팀. 짧아요. 자, 만드나요? 조금 머네요. 안축. 수비 됐죠? 왼발. 정태섭 좋아요. 깎기. 아, 됐어요. 김상호 형님. 아, 좋죠? 리시브. 안타. 아, 깎아넣기 성공하네요. 발라 페인트 십삼 대 십사. 자, 박건민 서브. 무회전 서브. 아, 나가네요. 십사 대 십삼. 조동철 서브. 안전 서브 넣네요. 안전 서브. 섰어요. 코발. 어, 살리나요? 남병호. 아우, 살렸어요. 김상호 형님 좋아요. 세타. 발코. 백발코. 아, 점수 십사 대 십사. 마지막 점수예요. 자, 십사 대 십사. 마지막 서브. 자, 조동철 팀이 유리하긴 해요, 지금. 자, 이번에 성공하나요? 헤딩 됐어요. 아, 몰라요, 이제. 연타! 아, 연타. 십오 대 십사. 박건민 팀 이겼네요. 축하합니다.